안녕하십니까, 유병훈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목면자치위원회에서 고령화 시대를 맞아 요리를 접해볼 기회가 없는 70, 80대의 할아버지들을 초청하여 맞춤식 요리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처음으로 해보는 요리라서 어설프지만 강사의 설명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요리인 불고기와 동태찌개를 맛있게 요리하는 모습이 더욱더 멋있기만 합니다. 그러면 요리하고 있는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위원장 하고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군에서 250만 원 사업을 남성 요리 교실에 대해서 이렇게 사업을 따왔어요. 근데 네, 이게 지금 약간 드셔보면은 약간 싱겁더라고요. 약간 싱거우니까 소금을 좀 하셔야 돼. 근데 그냥 소금 하는 것보다 이게 일반 소금보다 맛소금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소금 조금만 넣으세요. 그리고 이거 식용유 조금만 넣으세요. 식용유.
소금.
잠깐만, 이거 뭐야? 거기 안 익혔지? 이거 잠깐만, 수저 어디 있어? 아까. 그래서 한 숟가만. 이거 담그시면 돼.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놓으셔. 올려놔.
아, 그럼 맛보셔야죠.
예, 그리고
맛있어요.
잠깐만요. 밑에 용기가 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할아버지? <laughs>
여기다가 담으셔야 돼. 담아서 가져가셔야 돼.
밑에 보면은 쇼핑백 밑에 조그마한 용기가 있어요.
여기다 하나씩?
있어, 그 밑에.
여기 있어요. 속에다.
요리 끝났으니 깨끗이 닦네.
네, 하셨죠? 이것은 그냥 쇼핑백에다 다시 넣어주세요. 그래요. 요리 강사보다 직접적으로 해먹는 사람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핏물을 빼주세요.
안 오시네.
네. 그럴 수가 있어. 용기가 모자라. 이렇게 해서 일회용 장갑을 오른쪽에 끼시고 그걸로 주물주물 해주세요. 네, 하시고 일회용 장갑은 쓰레기통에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이제 간이 돼야 돼. 이거는 간이 돼야 하니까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다시 일회용 장갑을 끼시고 이거 있죠? 쟁반. 한 것은 옆에만 놔주고 쟁반을 옆에다가 놔주세요. 그냥 새거야. 근데 많이 안
오늘 요리 처음 해보시는 거지, 할아버지? 예, 예. 예, 어때요? 재밌어요?
쟁반에다
<laughs> 예. 하시니까 같이 하니까 저기 할만하죠?
그리고
예. 예. 예.
당근은 그냥 반달 모양으로 그냥 얇게 쓸어주세요.
아니, 칼질을 그렇게 잘하시네. 아, 여기 할아버지도 뭐, 예? 얇게, 얇게 쓰잖아. 얼마 잘해요? 요리 솜씨가 보통 아니에요, 할아버지? 예? <laughs>
예, 이제 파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여기서 일정하게 잘 쓰시네.
파 이거 다 넣어요. 파 이거 다 넣으면 안 돼요. 파가 동태찌개랑 요 앞에 것은 전을 부칠 거고 이
어이구. 아주, 예? 아니, 잘하시네.
잘하셔.
칼질을. 예? 예? 칼 잘하셔. <laughs>
됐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욱더 좋은 방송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